안녕하세요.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. 오늘의 단어는 기우입니다. 혹시 괜한 걱정이야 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? 이 말 속에 숨어있는 한자어가 바로 기우입니다. 그렇다면 이 단어가 어떻게 생겨났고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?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기우는 걱정할 필요 없는 상황에서 괜한 불안감을 느낄 때 자주 쓰입니다. 예를 들어 시험을 잘 봤는데도 혹시 다 틀린 건 아닐까 하고 걱정하는 경우가 있죠. 또는 비가 올 확률이 1%인데도 우산을 안 가져가면 어떡하지? 라며 고민하는 것도 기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기우는 필요 이상으로 걱정하는 상황에서 쓰이는 말입니다. 기. 옛날 중국의 나라 이름입니다. 우. 걱정, 근심을 뜻합니다. 이 단어는 중국 기나라에서 하늘이 무너질까봐 걱정하던 사람의 이야기에서 유래했어요. 하늘이 무너질 리 없는데도 괜한 불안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죠. 그래서 기우는 쓸데없는 걱정을 의미하는 말로 쓰이게 되었습니다. 누군가 시험 망한 것 같아라고 걱정할 때 친구가 괜찮아, 기우야 라고 말하기도 하죠. 또는 비행기가 추락하면 어떡하지? 같은 걱정에도 너무 기우하지 마 라는 말을 합니다. 이처럼 기우라는 말은 괜한 걱정을 줄이고 현실을 직시하라는 의미로 쓰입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을 안 하면 또 안 되겠죠? 적당한 불안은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배운 기우, 괜한 걱정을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. 우리가 사소한 일로 불안해질 때 혹시 이건 기우가 아닐까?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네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한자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